김은숙 작가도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고민했었던 그 씬이 이제 브라보 멋지다 연진아 그 씬이었는데.
예. 아, 네, 김은희 작가.
네, 봤습니다.
아, 보셨나요?
네, 네.
예, 예. 더 글로리 쓰실 때 처음부터 염혜란 배우를 염두에 두셨다고. 그 김은숙 작가 얘기를 들어보면 어, 염혜란 배우의 스케줄을 자기가 꿰고 있을 정도였다고.
<laughs> 네.
차기작이 이미 결정됐다고 하면 굉장히 아쉬워했다고. 예, 아무튼 행복한 배우이신 것 같습니다. 배우의 입장에서 작가가 아예 나를 이렇게 딱 찍어놓고 썼다고 하면 어, 좀 부담스럽진 않으십니까?
네. 네.
이게 뭔가 또 보여줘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부담감은 확실히 있는데 어, 쓰신 분도 그러시겠지만 저에게 어떤 영감을 받으시고 어떤 부분을 생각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은 좀 내려놓자, 그냥 인물로 보자 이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부담이 될 만한 생각보다는 다른 것, 본질적인 걸 생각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난 매맞지만 명랑한 년이에요. 엄마가 정말 너무 미안. 선아는 부디 사랑을 주세요.
그, 난 매 맞지만 명랑한 년이에요.
네.
이런 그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네.
더 글로리에서 나왔습니다. 어, 매는 안 맞으시겠지만 당연히 그 캐릭터하고 본인하고 많이 어울린다고 보십니까? 어떤 매우 어려운 상황이지만 거기서 찾을 수 있는 낙관
음. 음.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좀 힘든 상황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했던 것들이 그래도 지금까지 배우를 할 수 있게 만들지 않았을까?
예. 예.
네, 그런 생각은 해요.
예. 그런 배우를 하시면서 어, 그렇게 아프셨던 적도 많이 있습니까?
뭐 지나고 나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아팠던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아, 지나면 별거 아닐 수 있다.
아, 네, 네.
예. 사실 글로리에서 현남은 굉장한 그 모성애를 가진 인물로 나오죠.
네. 네.
어, 그 도깨비에서는 극중에 부모가 없는 김고은 씨를 그렇게 괴롭히시고 그 선한 역과 악한 역입니다.
네.
배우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선한 역과 악한 역 중에 어떤 게 더 좋아요?
음.
그러면 대부분의 배우분들은 악역을 더 어, 연기하기 좋아한다고들 말씀하시던데.
아, 음. 어, 제가 해보니까 약간 악한 역할들이 약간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제가 생각하는 특징은 좀 크게는 음, 무서운 게 없어요. 무서운 게 없고 또 하나는 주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마스크걸 할 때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아무도 너의 앞길을 막아서지 못할 것이다.
아, 예.
너는 나의 군사로다. 서쪽 찾다가 늙어 뒤져불겠네 참말로.
지금 믿으라고 그러냐?
이거 아니에요.
지금 그년이 있는 곳이 어딘디?
그런 점이 자연인 염혜란이랑은 완전 상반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좀 하면서 쾌감을 느낀 적이 있었어요.
아,
아, 주저함이 없구나. 무-, 세상에 무서운 게 하나도 없다.
내가 평상시에 못 해보는 거니까.
네.
예.
그런 쾌감 같은 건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러면 주위 사람들이 좀 힘들죠. <laughs> 저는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조금 그런가 봐요. 사람이 좀 사나워지나 봐요.
예, 예.
네, 네, 조금.
아, 자기도 모르게 캐릭터에 몰입되면 그런가요?
네. 좀 그런 게 얼핏 얼핏 나오나 봐요.
예.
화도 많아지고.
그게, 그게 한참 가나요?
한참 가지는 않는데 좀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시간 현재 배우 염혜란에게 남아있는 끝자락이라도 남아있는 캐릭터는 누군가요?
네. 아, 어, 아직까지는 좀 광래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음. 그게 왜냐면은, 어, 저는 막 이렇게 막 몰입하고 뭐 메소드 연-, 연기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좀 잘 빠져나오는 편이거든요.
예.
왜냐하면 또 제가 원하지 않아도 살림도 살아야 되고 <laughs> 육아도 해야 되고 그래야 돼서 빨리 좀 생활로 돌아오는 편이에요. 돌아오는 편인데 시상식에서 백상 때도 그래서 제가 좀 눈물이 났는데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열렬히 환호를 해주시면
예.
광래가 이걸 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뭐 이렇게 이런 것도 못하고 못 받고 못 보고 갔네. 그러면 갑자기 울컥해요.
예.
네. 그때 울컥울컥 그런 게 떠올라요.
예.
좋은 광경을 봤을 때, 외국에 가서 뭐 아름다운 광경을 봤을 때 광래 생각이 확 날 때가 있어요.
예.
그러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조금 울컥 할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아, 그 캐릭터가 어딘가에 좀 자리 잡고 있구나, 좀 스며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네. 안 죽어! 저희 마음속에 애순이와 광래로 있어준 저희 딸과 엄마에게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배우분들 뵐 때마다 늘 그런 궁금증을 갖곤 합니다.
네, 네.
어, 여러 역할을 하지만 제 생각에 어, 어떤 배우분은 한 이십 년 전에 했던 역할에서 아직도 못 나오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다른 연기도 그렇게 똑같이 하더라고요.
네. 음. <laughs> 반전. <laughs>
아, 그 누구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 얘기를 못 하겠네. 아무튼 이십 년 동안 똑같은 연기를 하길래 <laughs> 아, 못 벗어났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곤 하죠.
네. 아.